맙소사, 여기가 완전히 개망초 꽃밭이 됐네요. 제가 늘 산책하곤 하는 청평 유원지 자전거길 아래쪽인데요. 와, 해마다 이제 여기를 네, 산책을 하는데 개망초가 이렇게 만발했던 적은 또 없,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제초 작업 같은 걸 좀 해주셨는데 올해는 하나도 안 하셨네요. 근데 멀리서 보면 무슨 메밀꽃 핀 줄 알겠어요. 진짜 하얗게 개망초가 다 피어났는데 뭐 이것도 예쁘네요. 온데 개망초입니다. 이제 숲과 이제 마주하실 때 가장 눈에 띄는 애가 이 개망초죠. 이렇게 딱 보시면 이제 안쪽이 노랗고 바깥쪽이 하얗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계란꽃이라고, 음, 계란 프라이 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이런 애들은 이제 국화과 애들이고, 이 바깥에 있는 이런 잎들이 꽃이 아니고 안쪽에 있는 애들이 꽃이죠. 네, 국화과 애들은 그래서 요 바깥쪽에 혀를 내민 것 같다고 해서 설상화라고 불리고요. 안쪽에 있는 애들을 관상화라고 합니다. 자, 지금 요 안쪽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요. 좀 확대해 볼게요. 이제 꽃이 피어 있는 양상이, 요 꽃을 보시면 이제 바깥쪽에서부터 꽃이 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바깥쪽부터 꽃이 피죠. 그래서 얘들도 다 질서와 순서가 있답니다. 바깥쪽 꽃들이 이제 지고 나면 조금씩 조금씩 또 안에 꽃들이 피기 시작해서 점점 안쪽으로 꽃차례가 옮겨가는 거죠. 그죠? 얘, 얘는 이제 안쪽으로 많이 꽃이 올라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애들도 보면은 그 들여다보는 재미가 쏠쏠해요. 얘는 이제 안쪽으로 꽃이 많이 점점 점점 올라왔죠. 코스모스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지금 바깥쪽만 펴 있는 상태고요. 그죠? 그래서 어, 얘네들이 이렇게 꽃이 모여 있는 이유는 이제 수분을 해줄 곤충이 오면 한꺼번에 도움을 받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꽃들이 모여 있으니까. 그런데 한꺼번에 경쟁하진 않아요. 이렇게 바깥쪽부터 차례로, 네, 이렇게 동그랗게 바깥쪽부터 얘가 지금 피어서 있다가 얘들이 이제 지고 나면, 수분하고 나면 또 안쪽에 있는 애들이 꽃을 피우고, 그렇게 질서와, 네, 한꺼번에 피면은 서로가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쟁을 피하는 배려와 상생이죠. 얘네들은 항상 그런 지혜가 있습니다. 자연을 보면 언제나.
음, 저는 이 개망초가 이렇게 환하게 핀 것도 너무 예쁜데 누구의 눈에는 이게 잡초로 보이겠죠? 뭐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라면 어쩔 수 없이 다 제초를 해야겠지만 지금 이렇게 길 다니는데도 무리가 없고요. 그래서 뭐 보기에 나쁘진 않네요. 여기가 사실 강변가요제가 열렸던 그 자리예요. 청평유원지. 예전에는 이제 저쪽에 조종천 그쪽하고 이 나무로 가려져 있지 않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이 나무 그늘 아래 사람들이 이제 텐트 치고 돗자리 깔고 커다란 그 카세트 테이프 있죠. 옛날에 그 가지고 와서 함께 앉아서 노래 부르고 그늘이니까 참 좋잖아요. 그래서 바로 물로 뛰어들 수 있어서 놀기가 정말 좋았던 곳이래요. 그러니까 우리 남편도 여기서 와, 많이 와서 놀았다고 <laughs> 추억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랬던 곳인데 지금은 이제 자주 어, 물이 범람을 하면서 저렇게 뚝을 높게 세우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바로 물로 들어갈 수가 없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거의 사용하지 않는 땅이 돼버렸어요. 청평을 살리려면 여기가 좀 살아나야 할 것 같긴 하지만 이 고즈넉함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여기 걷다 보니까 큰 금계국이 노랗게 피어 있네요. 근데 이제 이 금계국이 외래종이어가지고요. 워낙 번식력이 강해요. 그래서 토종식물들 다 죽인다고 지금 제거 대상이라고 하네요. 여기 보세요. 군데군데 지금은 이제 개망초가 더 승한데요. 얘네들이 번식력이 엄청나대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어, 같이 놔두는 게 아니고 얘들은 뭐 꽃씨를 날리니까요. 꽃씨가 이렇게 퍼지면서 너무 많이 번식을 해서 토종식물들이 자랄 땅을 다 그냥 점령을 해버린다고, 네, 지금은 어, 제거를 하는 식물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핑크색 애들도 있죠. 개망초하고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 핑크색 느낌이 나는 애들이 있어요. 그죠? 거의 이제 생긴 모양은 다 비슷한데 바깥쪽에가 약간 보랏빛 또는 핑크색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애들은 그냥 봄망초라고 부르더라고요. 봄망초. 네, 같은 망초 종류입니다. 잎을 보시면요, 이 노란 노란 개망초도 요런 요런 잎이거든요. 요런 느낌의.
아래쪽이 확실히 잎이 넓어요. 요런 잎에 아래쪽이는 넓고 위는 가늘죠. 어, 왜 그러냐면 아래쪽에 이제 햇볕이 잘 들게 하기 위해서 위로 갈수록 잎을 좁힙니다. 잎이 갈라지거나 좁아져요. 자, 얘도 잎의 느낌은 비슷하죠. 밑채가 좀 크고요. 역시 위로 갈수록 네, 잎이 좁아집니다. 느낌이 비슷해요. 꽃 느낌도 비슷하고 음, 꽃 색깔만 좀 다른 봄망초입니다. 언제나 숲은, 자연은 이렇게 나와보면 항상 볼거리 천지네요.